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스가랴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봤던 1장부터 8장까지, 그리고 오늘부터 살펴보는 9장부터 마지막 14장까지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1장부터 8장까지는 이제 환상이 많이 나타나 있었죠. 8가지 환상을 통해서 이제 성전 재건을 격려하시고 또 성전 재건을 하는 자들을 축복하시는 그런 내용들, 그 환상으로 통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시고, 제 9장부터 14장까지 이 내용은 이 성전 건축이 완료되고 나서 한 40년 뒤에 이제 기록이 된 말씀입니다. 똑같이 이제 스가랴가 기록을 했지만 40년 뒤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또 이제 주신 거죠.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다 완공하고 나서 이제 40년 정도 지난 때에 그들 기대에는 이제 성전 건축이 다 끝나고 나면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다윗의 때와 같이 그런 나라가 부강하고 또 이방 족속들이 더 이상 침범하지 않는 그런 평화로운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다 기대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기대하고 있는 메시아는 오시지 않고 이방 족속들은 여전히 그들을 핍박하고 있고 그들의 그 재산들을 약탈해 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전 건축한다고 예만 있었는데, 우리가 온 힘을 다해서 성전 건축을 했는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왜 이루어지지 않는가 하고 의심하게 되고 또 실망하게 되고 이제 낙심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믿음이 흔들리고 있을 때, 메시아가 안 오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지금 이 스가랴 선지자들을 다시 부르시죠. 그래서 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에게 메시아가 올 것이고 또 이 땅에 심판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고 그들을 구원해 내실 것이다. 그런 말씀을 이제 주시면서 끝까지 믿음 가지고 살아가라 그렇게 격려하시는 그 내용의 말씀이 이제 9장부터 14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우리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절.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하드락 땅 다메섹, 또 뒤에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전에 보면 하람, 하맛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다 아람 나라의 성읍들 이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고 공격했던 그 나라들, 그 나라들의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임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우러러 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또 2절 3절 또 읽어볼까요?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
하나님께서 아람 나라를 심판하시고 그 다음에는 어디를 심판하시냐면 두로와 시돈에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것이다, 심판의 말씀이 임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두로와 시돈은 페니키아의 성읍을 말하는 것이죠. 그들이 매우 지혜롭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그런데 어떤 지혜냐? 이 세상적인 지혜를 말하는 거예요. 그들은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누구를 위해서 살아가느냐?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요. 그래서 자기를 위해서 요새를 건축하고, 자기를 위해서 은을 모으고, 또 자기를 위해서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다. 이 진흙같이 쌓았다는 것은, 진흙은 흔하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금이 흔하게 보일 만큼 많은 금을 쌓았다. 누구를 위해서요? 자기를 위해서요. 세상적인 지혜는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겠죠. 저 천국에 은을 쌓고 천국에 금을 쌓는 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고, 자기 지혜를 가지고 이 땅에 있는 것이 모든 것이 다 생각하고 이 땅의 모든 것을 쌓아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 두로와 시돈은 이제 심판을 받게 되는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두로를 공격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군대를 보냈는데, 느부갓네살 왕은 이 두로를 정복하지 못했었어요. 근데 지금 이 예언의 말씀은 결국 어디에 이루어지냐, 언제 이루어지냐면은 알렉산더 대왕 때에 이루어집니다. 이 두로가 자기를 위하여서 요새를 건축했다. 그런데 이 요새가 정말 어마어마한 요새입니다. 육지를 공격하면은 이 요새에 숨었는데 이 요새는 바다 가운데에 그 섬에다가 이 요새를 지은 거예요.
이 육지로부터 한 800m 정도 떨어진 그 섬에다가 이 높이가, 성벽 높이가 무려 50m나 되는 그런 견고한 성을 쌓아 올렸습니다. 보면은 뭐 바다로 건너가야지만 이 성을 공격할 수 있는데, 물 위에 떠서 배 위에서 성을 50m나 되는 그 성벽을 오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 성 위에서 밑으로 공격하면 아주 쉽습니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그렇게 많이 13차례나 공격했지만 정복을 하지 못했던 그런 난공불락의 요새를 이 두로가 만들었던 것이고, 그리고 그 은과 금을 이렇게 거리에 진흙처럼 쌓아두고 있을 만큼 풍성한 그런 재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교만이 하늘을 찌르는 거예요. 4절 말씀 읽어볼까요? 4절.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결국은 그들이 이렇게 교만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신다 말씀하시죠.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 넣으시리니, 그들이 가지고 있던 그 권세와 같이 여겼던 그 요새, 그리고 뭐 은과 금 다 바다에 쳐 넣을 것이다. 그리고 불에 삼켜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 두로가 해상 무역을 통하여서 많은 부를 축적했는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그들의 그 부를 축적했던 바다에 있던 그 배들 다 바다 가운데로 침몰하게 될 것이다. 그런 뜻이고, 그 성읍이 완전히 불타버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실제로 이제 알렉산더 대왕 때에 이 두로가 어떻게 되냐면은, 알렉산더 대왕이 배로서는 도저히 저 요새를 공격할 수 없다 생각하고서는 시간이 걸린다 할지라도 저 요새까지 길을 만들자 해서 그 800m 정도가 그 섬까지 거리가 떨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길을 만든 거예요. 육지로부터 긴 뚝을, 800m에 달하는 긴 뚝을 건설합니다. 결국 땅으로 이제 쳐들어가서 그 군사들이, 그 대군이 쳐들어가서 요새를 다 무너뜨렸어요. 그래서 알렉산더 대왕 때에 완전하게 함락됩니다. 그래서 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불타버렸어요. 그들이 자랑했던 그 배들도 다 바다에 침몰되고 그 요새도 다 불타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시편 127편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지켜주지 않으시면은 아무리 철옹성 같은 그런 요새를 만든다 할지라도 다 무너질 수밖에 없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5절 말씀 읽어볼까요? 5절.
아스글론이 보고 무서워하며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에그론은 그 소망이 수치가 되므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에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을 것이며
지금 아스글론, 가사, 에그론 이 성읍들이 블레셋의 대표적인 성읍들을 말하고 있죠. 이들이 지금 두로가 망하는 그 모습을 보고서는 소망이 수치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두로가 저렇게 그 위에서 외세의 침략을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나라, 이 블레셋은 그 두로 덕을 보고 있었던 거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저희 두로가 있으니까 뭐 문제가 없겠다. 저 철옹성 같은 저 요새가 있는 저 두로를 보면은 우리는 안전하겠다 했는데 그 두로가 완전히 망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서는 그들이 무서워하게 될 것이고 그들도 심히 아파할 것이고 결국에는 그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가사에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다. 임금이 죽는다라는 겁니다. 그 왕조가 망하게 되어서 그 왕국이 패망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고 또 어떻게 됩니까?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결국 그 아스글론에는 주민들까지도 다 멸망당하게 하셔서 그 땅을 황무지로 만드시겠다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블레셋을 철저하게 심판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저 북방에 있는 그 아람 나라가 망하고 그 밑으로 있는 그 페니키아 두로시돈이 망하고 그 다음에는 그 해변가에 있는 블레셋이 지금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다 말씀을 하십니다. 자, 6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6절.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이제 아스돗이 그 블레셋의 성읍의 하나인데 거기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말씀하십니다. 혼혈 민족이 거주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알렉산더 대왕은 그 당시에 그 자기가 정복했던 나라들이 반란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민족의 정체성을 말살하는 그런 정책을 폈습니다. 그 민족의 정체성을 말살하는 것, 그게 다른 민족들과 혼혈 민족이 되도록, 혼혈 족속이 되게 하는 그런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혼혈 족속이 되도록 만들어버렸습니다. 내가 블레셋 사람들의 교만을 끊고, 이 말씀에서 이제 교만이란 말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한다 그런 의미죠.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왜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했었습니까? 다른 것들을 의지하면은 충분히 다른 것들도 자기가 보호를 받는다 생각했으니까 하나님의 도움 따위는 필요 없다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 없어도 충분히 안전할 수 있다. 내가 하나님이 안 지켜주셔도 내가 보호를 받을 수 있다. 두로와 시돈이 나를 지켜주고 있다. 방패가 되고 있다. 그리고 은과 금이 나를 지켜준다. 이런 생각을 한 사람들 다 교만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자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들이 의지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고 물에 침몰당하고 또 불에 불타버리는 그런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죠. 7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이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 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자, 그들의 입에 피가 있다. 그들의 이 사이에 가증한 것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 블레셋 족속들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런 우상숭배의 죄를 저지르고 있었어요. 또한 제물로 바쳐진 그 짐승의 고기를 먹고 피를 먹는 그런 일을 하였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구약시대의 율법의 말씀을 주실 때 피째 먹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 야만족처럼 그렇게 하지 말고 우상숭배도 하지 말아라 하셨는데 그 다 하고 있었던 거죠. 블레셋 사람들이 우상숭배도 하고 피도 먹고 막 그런 일들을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일을 못하게 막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심판의 목적이 무엇이냐면은 그들을 그래서 다 멸망하게 할 것이다 하는 게 아니라 그들도 남아서 그 심판을 행할 때에 그 중에 남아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이 있게 하겠다라는 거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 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 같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릴 것이고 유다의 한 일원이 되도록 할 것이고 심지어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여부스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 원래 심판당할 멸망당할 족속이었는데 나중에 이스라엘 족속으로 편입이 되었어요. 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민족의 일원이 되었어요. 심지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에 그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사서 그곳에 이제 성전을 건축하는데 그 성경에 보면은 솔로몬에게 땅을 판 그 사람 오르난, 그 사람에게 이제 그 수식어가 붙는데 여부스 사람 오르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부스 사람, 여기 보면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 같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그 타작마당을 솔로몬이 사서 거기에 성전을 지어요. 멸망받을 사람인데 그 가나안 땅에 같이 살게 되고, 또 그들의 땅이 성전터가 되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에 그 성전을 건축하는 일꾼으로 또 쓰임받습니다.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원수 나라 블레셋에게 여부스 사람 같이 될 것이다, 유다의 한 지도자 같이 될 것이다, 그런 소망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함께 구원받게 될 것이다. 이 유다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이 블레셋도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구원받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의 구원 공동체가 될 것이다. 예배 공동체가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부스처럼 성전을 짓는 자들, 성전에서 예배하는 자들, 그런 자들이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원수 나라인데 이 말씀을 처음 들을 때 앞쪽에서부터 쫙 아람을 심판하시고 두로와 시돈을 심판하시고 블레셋의 그 성읍들을 심판하신다 하실 때까지만 해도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아, 드디어 이제 메시아 나라가 임하여서 모든 족속들 다 심판받고 멸망당하고 우리만 이제 살겠구나 생각하는데 이야기가 흐름이 스르르 이상하게 흘러가죠. 다 심판받고 다 죽고 그게 아니네. 어떻게 흘러갑니까? 이 원수 나라가 하나님께로 돌아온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원수 나라가 하나님께로 돌아온다. 그들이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세워질 것이고 여부스 사람들처럼 성전 세우는 그 일에 귀하게 쓰임받고 성전을 세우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쓰임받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니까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황하겠습니까? 지금 이방 족속들이 침략해서 그들이 괴로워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실 거 맞습니까? 메시아가 오시는 거 맞습니까? 하는 그런 때에 하나님께서 그래 너희들 내가 구원해 주겠다 하시면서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자기들만 구원하는 게 아니라 누구도 구원받아요? 지금 이방 족속들도 구원하겠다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바라보실 때에 하나님의 마음은 다 모두 다 심판받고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들을 심판하시는 목적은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을 심판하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원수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세우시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신다. 그것을 말씀해 주세요.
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원수되었던 우리도 하나님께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천국 백성의 일원이 지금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구원 사역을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가세요. 교회인 우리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고 잃어버린 영혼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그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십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너희들만 나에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나는 모든 이방 족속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그래서 모든 이방 족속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그것이 내가 원하는 것이다. 너희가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잘 감당해서 이방 족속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그 역할을 감당해라. 내가 너희들을 지켜줄 거니까, 너희들을 보호해 줄 거니까 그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감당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8절 말씀 읽어볼까요?
내가 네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겠다. 내가 네 집을 둘러 진을 쳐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곳, 그들이 지금 성전을 세웠잖아요. 그리고 나서 40년이 지났어요. 계속해서 이방 족속들이 침략하니까 내가 네 집을 둘러서서 내가 적군을 막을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보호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더 이상 적군들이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포악한 자가 다시는 지나가지 못하도록 막을 것이다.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하나님께서 눈으로 친히 보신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대적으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 말씀해 주시죠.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알렉산더 대왕의 그 군대가 아람을 공격하고 두로와 시돈을 공격하고 블레셋을 공격했지만 예루살렘은 공격하지 않고 돌아가게 하셨어요. 이사야 43장 2절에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버린 자들은 물이 물속에 다 빠질 것이다. 불이 태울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물 가운데로 지난다 할지라도 물이 침몰하지 못할 것이고 불 가운데로 지난다 할지라도 불꽃이 사라지도 못할 것이다 말씀해 주시죠. 똑같이 물 가운데로 지나고 불 가운데로 지나는데 누가 보호를 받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들은 다 이런 위험으로부터 지켜주겠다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지켜주십니까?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방 족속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원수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지켜주신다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맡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물 가운데서도 지켜주시고 불 가운데서도 지켜주신다 약속해 주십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가 되십시오. 그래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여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